지금 코첼라 가는, 엘에이 가는 비행기를 끊고 있는데 너무 다 기기마다 가격이 다르게 나와가지고 지금
저희가 심지어 쿠키 다 지우고 시크릿 모드로 했는데도 가격이 십만 원씩 차이 나요. 지금 얘 똑같이 일곱 시 반에 출발하는 건데. 지금 저희가 사실은 이거 촬영해야 돼가지고 하나를 뺐거든요. 지금 저희가 뭘로 검색, 아이패드 두 대에다가 핸드폰 두 대에다가 노트북 한 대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대로 검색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돈 뜯길 수 있으니까 <laughs> 잘 검색하셔야 돼요.
그 엘에이 공항에서 코첼라 장소까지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가 걸리더라고요. 그 공항 버스 셔틀을 끊었는데 이게 이 사이트에서 끊으니까 무슨 어플을 다운받으라고 하더라고요. 이메일 주소로 자동으로 연동이 돼서 여기에 딱 제가 산 셔틀 티켓이 바로 뜨더라고요.
저희는 그래서 이제 비행기표도 샀고 코첼라 티켓도 샀고 숙소도 했고 공항버스까지 해서 이제 앞으로 들어가는 비용은 뭐 식비랑 그다음에 코첼라를 위한 쇼핑 정도일 것 같아요. 짜라잔! 여러분, 저희가 오늘 코첼라 티켓을 받았어요. 택배로. 이렇게 와요, 티켓이. 아이돌 앨범 마냥.
음.
열어볼게요. 짜라잔! 예! 왜냐면 저희는 셔틀 패스, 패스를 샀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코첼라 기간 동안에 이 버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아, 이게 티켓 팔찌야? 아, 이건 뭐지?
음, 지에이 티켓 팔찌.
Lost and Found.
이제
아, 이 태그들을 중요한 물건에다가 걸어놓으면은 잃어버렸을 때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막 지도랑 그런 거 있네.
어, 가지고 올 수 있는 물건들도 있고 써있고. 근데 이게 보면은 그 물병도 사람들이 음료수나 막 술 같은 거 반입할 수 있어서 그 빈 병으로 가지고 오라고 한대요.
이건 뭐야?
음, 이게 뭐지?
빙고 같은 건가?
뭐 퍼, 퍼즐 맞추기야? 저게 뭐야?
이게 뭐야?
보자. 에? 아닌데? 이거 붙여서 만들게 하는 건데?
응?
아, 이거 만들게 하는 거네. 만들기 해야 되나?
어, 와. <laughs> 봐봐, 만들기, 와. 정말 내가 원했던 선물이었어.
뭐야. 그러니까 여기 안에다가 이걸 만, 이걸 짓는 건가 봐.
음. 와.
Step by step.
와.
<laughs> 음, 그렇다고 하네요.
네.
결국은 만들어서 완성했어요. 만드는데 한 십 분? 금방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만들고 나니까 귀여워가지고 여기 테이블에 이렇게 장식품으로 올려놨답니다.
저는 지금 운동을 하러 왔는데요. 참고로 저는 큰 조씨가 아니라 작은 조씨입니다. <laughs> 지금 왜 평소에 잘 하지 않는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냐. 어, 저희가 그 후기 영상을 봤거든요. 사람들이 다 다른 거 준비하지 말고 체력을 준비해라. 그래서 지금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오직 페스티벌만을 위해 <laughs> 운동하는 사람.
이렇게 걷다 보면 코첼라 안에서도 잘 걸을 수 있겠죠? <laughs> 어, 경사가 생겼네요.
네, 전 경사를 만들었어요.
처음 봐요. 저는 한 번도 경사를 만들은 적은 없어요. 코첼라 땅은 평평하겠죠. 경사는 어떻게 올린지도 몰라요.
그 여기 있잖아, 스피드 옆에. 경사는 이걸로 올리면 되고요. 이건 속도는 이걸로 올리면 됩니다.
큰조씨가 자꾸 조금만 더 걷고 가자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촬영을 하기로 결정했답니다. 언니 힐이 있네. 큰조씨의 언덕과 저의 평지. 저희는 지금 어, 오늘 거의 코첼라까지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요. 가서 이제 사용할 물건이나 착용할 아이템들 같은 거 좀 쇼핑 좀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코첼라는 짐을 좀 많이 들고 다녀야 된대요. 그 겉옷이랑 이런 거를. 그래서 저는 약간 그 자그마한 배낭 있잖아요. 그 신발 주머니 같은 거? 그런 걸 하나 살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백팩은 다 진짜 그 배낭여행용 왕큰 책가방 백팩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뭐 이제 뭐 스타킹이나 머리띠나 뭐 이런 아니면 액세서리 같은 거? 그런 거 좀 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술이 엄청 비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술을 조금 살짝 소분해가지고 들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런 어,
아니 그 외국인들이 페스티벌 가는 영상 같은 거 보잖아요, 브이로그? 그러면은 별의별 막 방법으로 술을 들고 들어가요.
방법으로
왜냐면 페스티벌장 안이 술이 너무 비싸니까 막 비처럼 생겼는데 비, 비 뚜껑을 열면은 그게 술병이고.
어, 술병이요. 어.
그러니까
이만한 향수통 같은 데 술을 넣은 다음에 머리에 넣고 머리를 따!
어.
<laughs> 그 위로.
거기에다 엄청 도수 높은 술을 가져가는 거죠.
어, 독주를 넣는 거죠.
어.
저희는 네일 팁을 보고 있는데 다 우리 새끼손가락에 비해 너무 커요.
제 새끼손가락 이만한데.
디자인은 예쁜데. 응.
근데 디자인은 진짜 예쁜 거 많아요.
응. 손톱이 작음해서 슬픈 사람들.
저는 발톱도 작음해요. 손도 발도 다 작음.
언니 발톱 좀 있으면 없어질 것 같아.
<laughs> 맞아.
여기는 이런 귀여운 머리띠도 있는데 이거는 토시인지 되게 귀여워.
아, 그러네. 토시 같아.
얘도 있어. 근데 왜 토끼귀가 이렇게 많지?
이거 Easter 거잖아. 근데 지금 Easter가 지났는데 왜 세일을 안 해? <laughs> 이제 season off 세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게 이제 떨이해야지.
<laughs> 어, 이거 Easter 거야.
있으다 지났는데. 아, 이런 작은 백팩을 가져가야 된대요. 근데 디자인 너무 씨엔에이스트 아니야?
<laughs> 그리고 근데 크기는 이 정도를 가져가야 된대.
응.
약간 이렇게 손바닥보다 좀 큰 정도?
음.
백팩을 가져가야 된다는데?
저 피카츄 가방.
아, 너무 촌스러워 근데 디자인이.
아, 이런 거 괜찮다.
그래?
이, 아, 근데 이 털로 한 거 좀 땀티 나겠다.
음, 이런 사이즈를 가져가야 되는데.
귀엽긴 한데.
아니 근데 이것도
근데 룩을 완성하고 나면 이런 건 괜찮은데 우리가 지금 룩을 안 정해서 사기가 좀 그래.
어, 맞아. 이런 것도 근데 외국 애들은 여름 옷에 많이 하긴 하더라.
응, 맞아. 귀엽다.
응.
근데 저건 토끼귀 달린 거는.
응.
저건 어때? 요다 가방.
진짜 싫어. 진짜 싫어.
<laughs> 저 모자 뭐야?
어, 이거 핑크 색깔 볼 없으면 괜찮을 것 같잖아. 저 반짝이.
아,
아니면 얘도 저 체인 없으면 좀 괜찮을 것 같잖아.
아니면 쟤도 저 그 배지 없으면 괜찮을 것 같잖아?
배지 없으면, 어.
다 뭐 없어요.
다 뭐가 없어야 돼. 하나씩 없어야 돼.
페스티벌 룩을 화려하게 입을 거면 오히려 흰색이나 투명이 나아.
또 예쁜 샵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머.
아, 내가 아까 본 셔츠가 이거였어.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여러분, 저 지금 심장이 엄청나게 뛰고 있어요. 야, 이거 진짜 귀여워. 야, 어머, 어머나.
뭐야, 그게? 아, 토시구나.
팔토시.
어머, 예쁘다.
야, 이 스타킹 진짜 귀엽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거 어때요?
헐, 귀엽다.
귀엽죠? 근데 끼면 웃길 것 같아.
막 웃긴? 아, 근데 지금 거기 뭐 달려있어가지고. 얘네들은 좀 정체를 알어요. 여기 세일러문도 있어요.
이 세일러문 고양이 귀엽지?
헐, 그러게 귀엽네.
귀여워.
여기 완전 약간 페스티벌 룩 전용 우리 샵을 잘 찾아왔는데? 아, 여기 가방 많다.
야, 근데 여기 네가 좋아할 만한 티셔츠 진짜 많아, 주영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그러게 예쁘다.
야, 여기 박스티 이거 살만하다.
얼마임?
삼십 불.
아, 괜찮네. 귀엽네. 어.
근데 삼십 불 치고 질이 진짜 안 좋아.
음.
야, 이거 진짜 귀엽다.
헐, 바지? 헐, 귀여워.
응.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거.
귀여워.
근데 왕커.
응.
왕커.
선아 두 명 들어가.
어.
이거 그냥 아예 귀에다 꽂, 꽂는 거구나. 이런 거 되게 괜찮다.
야, 그, 징그러워.
그럼 나는 해보고 싶어.
아, 그래?
얼마야? 응. 어, 괜찮네.
십칠 불. 해보, 해보고 싶으면 해봐. 근데 되게 신기할 것 같긴 해.
응.
이게, 이것도 다 세팅이 돼 있네.
약간 요정 귀 같은 거잖아. 응. 어, 여기 봐봐. 어, 이거 완전 코스프레 샵이야.
어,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얼마야? 십칠 불? 이거 씨엔에이에서 삼천 원이면 사는데 우리 박하네.
십칠 불.
이게 물 건너와서 그런가.
맞아. 솔직히 이거 씨엔에이 가면.
응. 우리 씨엔에이에서 일단 하나에 막 천 원, 천 원.
맞아.
쿠로미 양말 개 귀여워요. 마멜도 있고 키티도 있어요. 구천 원이에요. 아니 저런 긴 캐릭터 양말도 너무 귀여워요. 짧은 바지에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있다. 랜덤 양말. 스펀지밥 랜덤 양말. 근데 저는 스펀지밥이 별로.
아,
만약에 이거 샀다가 이거 나오면 어떡해. 진짜 싫어.
아, 싫어.
진짜 싫어.
스티치 귀엽다.
그러게.
이거 너무 귀엽죠?
응. 어, 귀여워.
어때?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얼마지?
얼마야?
십오 불.
아, 괜찮은데?
Not bad. 이거 검은색도 있어. 좀 다른 디자인인데.
아니야, 여기 똑같은 디자인 있어.
아, 그렇네.
응.
세트로 하고 다니면 이쁘겠는데?
어. 이건 살까?
이거 일단 킵해놓자.
그래, 아니면 저 나비도 예뻐. 야, 너 사야겠다. <laughs> 나비 봐봐.
<laughs> 이거?
나비 껴봐, 나비. 아니, 그쪽 말고 저쪽 나비.
잠깐만. 이거?
어, 그거 나비. 저거는 무늬가 징그러.
어때?
괜찮아. 잘 어울려. 여기는 망사 스타킹 섹션이에요. 저는 이걸 살 거예요. 우리 망사 사자, 지금 우리 망사 찢어졌어. 여러분, 이거 블랙, 브리트니 너무 귀엽죠? 근데 신기한 건 저 위에 블랙핑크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 쿠로미 아이템이 많아서 저는 그냥 아예 하루 룩을 쿠로미로 맞춰가지고 해보면 어떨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이건 엑스라지밖에 안 남아서 얘는 너가 입으면 너무 클 것 같고 얘, 얘?
응. 근데 이거 아까 얘 얼마야? 제 지금 쿠로미 망사 스타킹도 있고요. 이게 쿠로미 토시인데 손가락 뺄 수 있는 토시고.
You do get ten dollars off your next purchase. You earn points every ten.
Should I just give you my number?
Uh, I could take your email.
지금 에이치앤엠에 왔는데요. 이 가방 귀엽네요.
어, 너무 귀엽지 않아?
근데 너무 조그말 것 같은데? 옷가게 키즈 코너만 가면 내 생각을 하는 우리 언니들. <laughs>
수영이는 키즈 코너 사이즈가 진짜 딱 맞아요.
맞아요. 그 싸게요.
아니, 그리고 솔직히 오히려 수영이는 어른 거에 맞는 사이즈가 별로 없어요. 어른 거를 사면은.
응.
어른 걸 사면 항상 잘라야 돼.
특히 외국에선
봐봐, 야, 이거 찍어봐. 이게, 이게 어딜 봐서 키즈냐고. 그냥 조수영 사이즈지. <laughs> 안 그래, 이거 그냥 조수영 사이즈지. 이게 무슨 키즈야. 여기는 제가 이튼 센터로 왔는데 한국 올리브영 같은 한국 제품이 다 있어요. 페리페라도 있고, 아, 그리고 키스미도 있어요.
트와이스 노래 나와요.
키스미, 키스미는 한국 건 아니지만. 투쿠포스쿨도 면세점에서 사왔는데 여기 있네요. 에뛰드도 있어요. 다 있어요. 쓰리씨도 있어요. 매장이 엄청 커요. 화장품만 있는 게 아니고 막 이런 거 뭐라고 하지? 아,
K-뷰티.
액세서리도 있고 일본 과자도 있어요.
슈퍼스타 K.
<laughs> 외국 올 때 굳이 바리바리 뭐 안 사오셔도 돼요.
네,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사람 사는 데예요.
<laughs> 여기 사람 사는 데라서. 인조 속눈썹은 일본이 왔단 거 아시죠? 이게 일본 인조 속눈썹 팔아요. 저희가 이거 돌리윙크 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언더예요. 돌리윙크 언더 속눈썹.
이것도 있다. 한 가닥씩 붙이는.
이렇게 가닥가닥 붙이는 것도 팔아요. 어, 여기 렌즈도 팔아요. 안 파는 게 없네, 진짜. 미니소 왔다 그래.
지금 미니소 왔는데 이 딱 가방도 있거든요. 키티랑 시나모롤 있는데 쿠로미는 없어요. 쿠로미 있으면 바로 사신대.
근데 가격이 진짜 싸요.
어. 그리고 이런 생활용품들도 진짜 싸요.
여러분, 이거 보온병이거든요? 근데 이게 말랑말랑해요. 너무 귀엽죠?
역시 아시안들이 이런 거 잘 만들어.
보온병이야.
근데 가격이 음 진짜 싸요.
근데 이거 십오 불밖에 안 해요. 진짜 싸. 너무 귀여워.
이런 거 백인샵 같은 데 가면은 막 삼십 불 이런다고요. 이십오 불.
맞아. 이십오 불이래, 이런 거. 야, 이거 십 불밖에 안 해.
아시안들이 양심 있게 잘 받아.
야, 이거 백인샵 가면 이거 이십오 불이야, 이거.
그래. 그래.
<laughs> 저희가, 저희가 쪼리를 신었는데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수영이가 오스트레일리안처럼 지금 맨발로.
저, 어, 저 한, 저 코리안 아니에요. Ugly Aussie예요. 저 어글리 코리안 아니고 ugly Aussie.
<laughs>
아니, 맨 처음에 언니가 신발을 바꿔 신어달라 해서 바꿔 신어줬는데 신다 보니까 또 나도 아픈 거야.
어.
그럼 벗었지 뭐.
<laughs> 둘 다 지금 발이 아픈 상태예요. <laughs> 근데 호주에서는 이런 게 진짜 흔한데 캐나다에서는 어떻게 볼지 모르겠네.
근데 여기가 또, 응. 맞아, 맞아. 근데 또 캐나다 사람들은 뭐 남들한테 관심 별로 없어 라고 하기엔 좀 쳐다보긴 하는데. <laughs> 아, 근데 여기가 쇼핑센터로 바닥이 또 깨끗해서 괜찮아요.
<laughs>
<laughs> 언니들이 저번에 나보고 <laughs> 수영팔사라 그랬잖아.
뭐라고?
수영팔사.
수영말. 아, 저 흐르는 대로 산다고?
태어난 김에 산다고.
<laughs> 맞아. 지금
저희는 아예 코스튬 전용 샵에 왔습니다. 지금 완전 쿠로미 귀 같은 머리띠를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좀 귀여워서 살까 했는데 가격이 좀 선 넘어요. 이십오 불. 이게 머리 짠해?
이십오 불 주고 살 거면 아니야.
음. 근데 진짜 쿠로미 귀같이 생기긴 했죠. 딱 레이스기도 하고.
음, 잘 어울리긴 하는데 아쉽다.
음.
왜 이렇게 비싸게 파냐?
그니까. 와, 약간 무도회 가면 같은 거 있어요.
너무 예쁘죠?
해봐. 와, 잘 어울린다, 언니랑. 오, 이건 좀 멋있는데? 근데 이런 걸 언제 써?
그니까.
이런 팀의 파티가 있으면.
근데 뭐 그렇게 치면은 이런 건 다 언제 써? <laughs> 그렇게 치면 이런 것도 일상적으로 쓸 순 없지. 자, 저희는 코첼라 짐을 싸보려고 하는데요. 위탁 수화물을 안 샀어요. 이게 엘에이랑 토론토는 엄청 가까워가지고 비행기가 되게 싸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거를 안 해도 될 것 같은 거예요. 기... 그리고 이게 삼 박 사 일이잖아. 우리 삼 박 사 일 가냐?
응, 사박.
완전 한여름 옷만 가져가는 거라서 저희는 이렇게 세 개에다가 짐을 싸서 위탁 수화물 없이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필살 무기가 있는데 저희가 페스티벌이랑 파티 이런 걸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국에서 짐 자리가 없는데도 챙겨온 게 있어요. 머리띠, 왕관 이런 게 다 들어있는 뭐 해리포터 넥타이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저희가 뭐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서커스단 순회 공연 짐 싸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이 먹을 거. 먹을 거 왜 샀냐면 그 페스티벌장 안에 음식이 별로 맛이 없대요. 그래서 바깥에서 많이 사 먹고 가는데 또 양식만 먹으면 저희는 또 속이 니글니글 하잖아요.
그치.
그래서
아니, 그리고 또 막 그 페스티벌에서 술 먹고 막 춤추고 들어와서 집에 딱 들어오면은 국물 때려야 돼.
이런 거 먹어야 돼, 이런 거.
라면 때려야 돼.
이런 거 먹어야 돼. 그래서 저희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참깨라면, 튀김우동, 그리고 컵밥 이렇게 샀습니다. 아, 이미 오타쿠인데.
아니, 요즘엔 또 오타쿠가 트렌드야. 뭔 줄 알지? 부자들은 가난도 훔친다고 또 인싸들은 오타쿠도 훔치니까 오타쿠를 훔친 인싸인 척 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인, 우리는 오타쿠지. 오타쿠를 힘치는 인싸인 척하는 오타쿠들이잖아, 우리.
그리고 중요한 게 거기가 낮에는 엄청 덥고 밤에는 엄청 춥대요. 그래서 그 밤에 입을 겉옷을 또 그 이 착장에 맞게 또 그거를 챙겨가야 돼요. 근데 그건 약간 모든 페스티벌 국룰인 것 같아.
그치. 사막이어가지고 더 좀 일교차가 사막에서 살아남게 보면은 그 일교차에 대해 나오거든.
음. 맞아, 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지금 가져가는 가방이 이거 하나에 지금 저 겉옷이 다 들어갈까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잠금, 억지로 잠그면 들어가긴 해. 봐봐.
너무 억지가 아닌지.
<laughs> 진짜로 근데 안, 불가능은 아니야. <laughs> 봐봐, 이봐, 이봐, 이봐. 불가능은 아니야. 야, 야, 이봐, 이봐.
옷 다
두 개 들어갈 정도면 이 가방은 합격이야.
그래.
어.
사람들은 그 손바닥만한 여자들의 가방에 얼마나 <laughs> 가능성, 무한한 가능성을 의심해 항상.
뭐가 얼마나 들어갈지 몰라. 상상도 못해. 어. 어. 이만하거든요? 근데 오, 겉옷이 두 개나 들어가요.
다 넣으면
이만한데.
그 해리포터의 헤르미온느 가방처럼. 지금 뭐 착장을 짜고 있거든요. 근데 이 생얼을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제가 너무 웃겨요. 공주들아, 결투를 신청한다. 내 꼬라지가 지금 너무 웃겨. 생얼에 안경 끼고 온갖 주렁주렁 액세서리 다 달고 드레스 입고. 아, 웃겨. 나 약간 자두, 안녕 자두야 같은데? 아, 이게 원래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착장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다 좀 풀 셋업을 하고 해야 그 감이 오거든요. 이런 상태로는 전혀 감이 오기가 좀 힘들어요. 너 알림장 가져왔어? <laughs> 오늘 우유당번 너야? 아줌마 보석 반지 얼마예요? <laughs> 보석 반지 주세요. 뽑기 얼마예요? 발까지 나와야 돼. 키. 어때?
괜찮은 것 같아. 돌아봐. 삥 돌아봐. 괜찮은 것 같아.
우울할 땐 이 포즈를 따라해보세요. <laughs> 여름철 해수욕장 장사꾼. 갑자기 가만 파라솔 안 하셔? 파라솔? 얼마예요? 하면 삼백만 원. <laughs> 말도 안 되게 비싸 막. 옆집은 오백만 원이야. 삼백만 원.
아니, 그리고 약간 더 그거 같아. 퍽보이. 그 이게 뭔지 알지?
You good?
이런 셔츠에, 하와이안 셔츠에 체인, <laughs> 체인 목걸이에 틴된 선글라스.
이거
<laughs> 진짜 페스티벌 아니면 못 입는 옷으로.
그렇게 해야 돼.
어.
아니면 또 언제 저렇게 입어.
어. 페스티벌 아니면 입을 수 없는 느낌으로 다가 있어요. 저희가 얼마나 철저하냐면요. 핫팩도 챙기고, 휴족 시간 아시죠? 휴족 시간 이거 진짜 무조건 챙겨야 되고, 그리고 숙취 해소제까지 챙겨갑니다. 한 통을 다 가져가요. 만반의 준비. 저희는 이렇게 짐을 다 쌌고요. 코첼라 준비 완료! 그럼 코첼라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